네, 이번 스쿠터는 킴코 다운타운 삼백입니다. 백이십오가 아니고 삼백입니다. 네, 외형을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앞바퀴에 속도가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뒷쇼바 같은 경우에는 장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물렁하게, 좀 하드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엔진 필터 커버와 구동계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를 on하면 네, 인젝션 소리가 들리고 속도계와 키로수, 시간, 그리고 알피엠, 위에는 그 연료를 표시해주는 연료계와 엔진 온도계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엔진 스탑. 인젝션이기 때문에 연료 이렇게 시동은 굉장히 빨리 잘 걸리는 편이고요. 마찬가지로 백이십오 씨씨랑 동일한 차체를 가지고 있는데 앞바퀴가 폭이 백삼십이고 뒷바퀴 폭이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네, 앞뒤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를 채용하고 있어가지고 브레이크 성능이 에이비에스는 없지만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구형 다운타운 삼백이라서 요즘 나오는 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에스가 달려서 나오는데 어, 이 모델에 아직까지 네, 에이비에스가 네, 장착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나오는 모델입니다. 시트를 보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시트가 열리는데 크기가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뭐 풀 페이스 헬멧이랑 오픈 페이스 헬멧 두 개를 이렇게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최고 속도를 그때 제가 백이십오 씨씨를 측정을 해서 올린 게 있는데 백이십오랑 비교가 안 되게 빠릅니다, 이게. 네, 백이십오 씨씨가 뭐 최고 속도가 백이십 킬로미터 그때 제가 그렇게 찍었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속도가 엄청 빠르고 최고 속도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에서 백오십까지도 그냥 이렇게 나와주더라고요. 물론 배기량이 높으면 그만큼 보험료도 많이 들고 뭐 수리비도 조금 더 비싸겠지만 네, 속도에 좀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에스티 모델 삼백오십 씨씨 모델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 년식까지만 나오고 있고, 어, 옛날에는 이렇게 다타삼, 다타삼 하면은 뭐 쿼터 밑에 스쿠터 중에서는 거의 최고봉으로 불렸었는데 요즘은 또 워낙 뭐 포르자, 포르자 같은 것도 있고 스쿠터들이 많기 때문에 좀 선택의 폭이 더 넓어졌죠.
네, 기타 뭐 연비나 그 타면서 느꼈던 장점, 단점 같은 것들은 제가 또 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